K five, K five는 진짜 솔직히 K만 들어가도 국민 차량인 거잖아요.
그렇죠.
어, 코리아 차량.
진짜, 예, 진짜 이게 국민차예요. K five. 예, 나이 불문, 남녀노소. 예, 첫 차, 뭐 두 번째 차, 세 번째 차, 뭐 그런 거 상관없이 일단은 가장 인기 많이 받고 있는, 예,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K five 이 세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치? 네.
일단 이 점 영 가솔린 디럭스 SX 등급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차량은 십육 년 사월에 등록되었고요.
어.
지금 출고한 지 연차로는 이제 팔 년이 됐죠.
그쵸.
그런데 키로수가 아직 구만 이천 킬로미터. 연간 평균적으로 뭐 만 킬로 조금 더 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키로수도 짧았고, 그리고 중요한 건 무사고 차량.
맞아요. 어? 무사고 차량이다.
예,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맞습니다. 지금 가격대가 팔백구십만 원입니다. 팔백구십만 원.
네,
자, 지금 일단은 요거, 어, 피디님 요거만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좀 해주시면서, 어, 일단은 K five 이 세대가 엠엑스 모델이랑 SX 모델이 이렇게 나눠지는데, 그 중에서 지금 이 모델처럼 SX 모델을 많이 선호하시는 편입니다. 약간 좀 스포티하게 나온 범퍼가 특히, 아, 스포티하게 나온 이제 디자인 자체가 에스엑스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 삼십 대들 뿐만이 아니라 뭐 솔직히 첫 차 구매하신다, 사회 초년생 분들이시다 하면 가성비를 따졌을 때 우리가 이천만 원 뭐 이것도 물론 좋긴 합니다만 천만 원이 안 되는 차량은 정말 보기가 힘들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완전 막 사고차
네, 아니면 차 사이즈가 작거나.
너무 작거나 아니면 경차 중에서도 한 십만 넘게 탔거나, 근데 그런 차량이 되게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요렇게 한번 가격대부터 시작해서 지금 주행거리가 구만 이천 정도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야, 이거는 진짜, 어, 대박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일단은 이게 팔백구십만 원이어도 금액이 착하잖아요.
어, 어, 그쵸?
그런데 오늘부터 시작된 저희 타임딜, 이 차는 오십만 원 할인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 값은 팔백사십만 원.
맞습니다.
네, 팔백사십만 원 맞습니다.
팔백사십만 원 맞아요? 와, 제가 그럼 아까 걸 보고 왔구나. 팔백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타임딜이 들어갔기 때문에 팔백사십만 원 가격대. 아, 여기서 시간 지나면은 가격이 더 빠지겠지 하면서 억지로 버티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죄송합니다만 저희는 오전에 전화가 <laughs> 왔었고 당장 나가도 이상하지 않을 것이며 왔었고 시간이 지나도 더 이상 거품이란 게 이젠 없기 때문에 저희가 특별히 이렇게 타임딜이다 라고 하지 않는 이상 빠질 일이 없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그렇죠. 어제도 전화가 왔었고. <laughs> 그렇죠.
이 차량은 그래서 딱 한 대밖에 없어요. 나가면 이제 끝이에요.
맞아요. 딱 한 대밖에 없고, 그리고 일단은 요 차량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리자면 일단 무사고라는 게 아까 있었고요.
어. 그쵸?
그리고 색깔, 일단 남성분들 뭐 여성분들 전부 다 선호하는 블랙 컬러로, 예, 들어있습니다.
어, 맞습니다.
보통 차량 보시면은 흰색 또는 뭐 밝은 그레이 이런 색깔도 많이 있지만 일단 블랙으로 all 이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스포티한 디자인, 예, 보실 수 있고요.
어, 네. 음. 네.
그리고 실내에 일단은 요 차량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객님들께서 뭐 송풍구에 뭐 다실 필요 없이 이제 저희 순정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티맵이나 카카오까지 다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음. 그쵸. 알짜배기예요. 특히나 여기 이제 디럭스다 보니까 디럭스면은 뭐 그렇게까지 높은 트림은 아니긴 합니다만 차라리 그냥 가져가실 때 가성비로 생각을 해보시면 괜히 애매하게 더 높은 트림으로 조금 옵션 조금 더 추가된 거 애매하게 가격을 좀 정해서 가져가시는 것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팔백사십만 원.
그렇죠. 그렇죠. 팔백사십만 원. 오늘의 키포인트.
그쵸?
<laughs> 오십만 원 즉시 할인.
그걸로?
<laughs>
그쵸? 거기에 순정 내비게이션 달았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다 됩니다.
그렇죠.
그쵸?
일단은 요 차량 컨디션 한번 보면서 제가 실내도 보여드리고 이제 시동도 걸어보고 한번 하도록 할게요.
음. 아, 좋습니다. 들어오시죠. 자, 들어오시면서 자, 오늘 만약에 전화를 주고 싶다 아니면 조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도 미리미리 전화 주시면서 찜해 두셔도 좋겠습니다. 자, 일단 앞쪽으로 아무래도 이제 컬러가 좀 다크하다 보니까 그래도 구만을 탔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도 구만을 뛴 차량이기는 한데 일단은 지금 저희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상처가 거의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네. 어.
근데 일단은 뭐 저희는 보여드리긴 할 거잖아요.
네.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살짝 자질구레하게 이제 뭐 스톤 칩, 돌이 튀었었던 흔적들은 있습니다.
아.
네, 여기 보시면은 요 하얗게 까진 자국들 있죠?
네. 음.
요런 것들이 있는 거를 참고만 해주시면 되시고요.
네.
요런 것들이 있지만 요 차는 성능기록 부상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금액이 팔백사십만 원, 케이파이브가 팔백사십이고요.
아, 무사고 차량. 맞습니다. 네.
이제 쭉쭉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세팔님, 팔백사십만 원.
그렇죠.
<laughs>
팔백사십만 원. 그리고 일단은 차량이 뭐 나온 지 연도로 따졌을 때 팔 년이 됐잖아요.
네.
그렇지만 지금 라이트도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 지금 안개등 요런 쪽에 이제 크롬 포인트도 부식 없이 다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음. 아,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차주분 정보가 좀 있습니다.
음.
전차주분께서는 이제 삼십 대 남성분, 남성분께서 충청남도에서 운행했던 차량인데요.
어. 이 차량을요?
네, 지금 일단은 여기 휠을 보시면은 그래도 전차주분께서 어느 정도 운전을 잘하셨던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상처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아. 그쵸.
그리고 지금 타이어 tread도 딱 봐도 많이 나와 있기는 한데 앞쪽이 오십 퍼센트 이상, 절반 이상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뭐 더 이상 볼 거 없이 그냥 쭉쭉 넘어가 보면서 옆쪽으로도 보통 스크래치가 있으면 저희가 당연히 짚어드리긴 합니다만 오늘은 뭐 깔끔하다 보니까 쭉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쭉 넘어가죠.
우리 인섭님이 들어오셨고요.
네. 어?
<laughs> 안녕하세요. 인섭님 들어오실 때마다 모든 매니저님들이 다 의심을 하세요. 우리가 아는 그, 그 인섭 과장님이십니까?
저희 과장님 아니시죠? <laughs>
<laughs> 어, 혹시나 인섭님 만약에, 어, 본인이, 어, 리본카와 관련이 있다 하시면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면서 자, 뒤쪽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케이 파이브는 당연히 아시는 것처럼 광활합니다.
알겠습니다.
웬만한 외제차보다도 훨씬 더 국산차가 넓다는 거 아실 텐데 대신에 컨디션이 컨디션이 깨끗하면 훨씬 더 기분이 좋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팔 년 된 차가 구만 킬로미터나 주행이 된 차가 그리고 차값 천만 원도 안 하는 차량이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굉장히 괜찮지 않나요?
어. 어, 그쵸. 보통 천만 원 안 한다 이래가지고 구백구십구만 원 또는 <laughs> 구백구십만 원, <laughs> 구백팔십이만 원.
그렇죠. 네, 뭐 구백팔십만 원. <laughs>
저희는 시원하게 팔백사십만 원.
그렇죠.
근데 이것도 원래는 이 금액이 절대 아니었고 타임딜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쵸. 저희
일단은 저희 이번 달에만 들어가는 네, 특별 프로모션.
근데 이번 달 맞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이미 전화가 몇 번 왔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빠르게 그냥 이 차량이 관심이 있다 하시면 미리 전화를 주셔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네.
아, 인섭님께서, 아, 리본 관리 없어요.
일단은 네.
아, 왜냐면 저희 리본카드 인섭 과장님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그 인섭 과장님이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반갑습니다. <laughs> 잘 들어오셨어요.
네, 과장님은 아니셨던 걸로.
<laughs> 들어가시죠. 네.
<laughs> 차 안에 한번 볼게요.
한번 어, 타보시겠습니다. 사실은 뭐 아무래도 이제 중형 차량이다 보니까 패밀리 세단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만큼 되게 넓은 공간 자랑하고 있고, 위쪽으로도 넓고요, 앞쪽으로 넓고요. 어, 이미 케이 파이브의 이 열은 아실 것 같은데 가죽이 중요한 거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주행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자, 쭉쭉쭉 한번 보세요. 가죽에 찢어짐이 있는지, 스크래치가 있는지, 특히나 사람들이 여기 앉으면서 구겨짐이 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그런 컨디션으로 챙겨봤을 때 되게 깔끔하죠. 심지어 뒤쪽에 이 긁히 부분, 허옇게 긁히면은 사실 그게 좀 약간 나이테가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게. 그리고 한 가지 더, 천장. 저는 천장에 한 번씩 거뭇거뭇 얼룩지는 부분들도 볼 수가 있을 텐데 그런 부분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도 뭐 그렇게 싹 한번 보여주시고, 아, 일단은 우리 지연 매니저님이 그런 걸로 유명해요. 컨디션 따지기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컨디션 엄청 따지죠, 저.
어, 엄청 본인의 컨디션도 좀 따지시는데 차량 컨디션 엄청 따지시는 편이에요.
<laughs> 맞습니다.
어,
일단 근데 지금 요 차는 나인님께서 실내를 한번 보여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 차 저는 처음 봤을 때 물론 가죽 컨디션도 좋고 천장도 좋고 이제 등받이 부분도 좋은데 매트가 순정 매트가 들어있어요.
그치.
근데 순정 매트 컨디션을 보면은 이 차가 십육 년도에 출고된 차량이라고 솔직히 생각 못할 것 같거든요.
아하, 그쵸. 아, 그러니까 <laughs> 그 정도로.
<laughs> 그만큼 뒷자리는 사용감이 거의 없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일 년 넘어가가지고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케이 파이브는 진짜 국민 차량입니다. 근데 국민 차량이 왜 괜히 국민 차량이겠어요? 많이 타니까, 많이 탈만 하니까. 자, 국내에서 타기도 장고장 없죠, 넓죠, 편하죠, 뭐 연비 좋죠, 뭐 다. 그러니까 정말 팔방미인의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우리 사회초년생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합니다만, 사회초년생이라는 게 우리 지현 매니저님도 겪어왔잖아요.
아, 네네. 그렇죠.
이십 대 초면은 참 돈이라는 게 <laughs> 스쳐 지나갈 때거든요.
<laughs> 커요. 네, 진짜 커요.
보기, 어, 보기 힘든 친구예요.
네, 뭐 일, 이백도 크고, 예, 그쵸, 그쵸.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요 정도여야 진짜 가성비라고 할 수 있지 않나.
그렇죠.
팔백사십만 원.
솔직히 그리고 이게 뭐 중고차의 가장 큰 매력이 있지만 예산을 딱 정해놓고 봤을 때 천만 원 이하로 한다.
그치. 음. 음.
솔직히 웬만한 아반떼 사시는 것보다 예, 요 차 가격이 더 매력적입니다.
음.
예.
<laughs> 우리 지-, 맞죠.
솔직히 예, 맞잖아요. 예.
우리 지현 매니저는 항상 이런 <laughs> 가격 얘기할 때 항상 아반떼 친구를 데리고 오는데 막 이번.
왜냐면은 예, 아반떼를 가장 많이 봐요. 저도 그랬었고, 예, 제 친구들도 지금 그러고 있고요.
그쵸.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왜냐면은 이게 그 천만 원 정도의 예산을 잡고 봤을 때 아반떼가 사이즈도 좋고 그리고 차량 컨디션도 이제 준수한 차량, 뭐 사고도 뭐 있거나 아니면 뭐 별로 없는 차량들 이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차는 다른 분들이 이제 보시는 조건이 다 부합돼요.
음. 사이즈 좋고. 그쵸. 음. 네. 어.
금액대 좋고 사고 없고 실내 깨끗하고, 그리고 차 사이즈는 한 급 더 올라가고요.
그쵸. 한 급 또 올라가고, 그리고 또 붙은 거 순정 내비게이션도 붙었고, 깔끔한 컨디션 좋죠.
그렇죠. 네.
어.
요것도 일단은 가장 큰 메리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맞아요.
일단은 내비게이션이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요게 된다.
어. 네. 그치. 다 되죠.
예, 십육 년식 차에서 이십 년식 아닙니다.
어. 그치. <laughs> 아닙니다.
예, 삼 세대 아니고요.
네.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도 지금 연식이 어느 정도 지났지만 깨끗하게 나오고 있고요.
어. 어우, 너무 깨끗하다.
그리고 아까 채팅에 세팔님이셨나요? 이 차 깡통 아니냐고 물어보셨잖아요.
어. 어.
일단은 뭐 고객님께서 어떻게 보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일단 열선 시트 들어있고요.
음. 네.
예, 후방 카메라 아까 있는 거 보셨고, 그리고 원래는 이 차가 그 이제 스티키로 시동을 돌려서 했어야 돼요.
음. 그쵸.
근데 지금 옆에 보시면은 예, 전차주분이 이렇게 친절하게 작업까지 해놨습니다.
음.
예, 친절하게 예, 작업까지 해놓으셨어요.
와, 이거 중요하다.
<laughs>
<laughs> 이러면 진짜 그냥 연식이 아예 안 느껴지는. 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팔님께서 실컷 타고 <laughs> 수출 보내면 되겠다라고 하시는데 뭐 그렇게 하셔도 손해 안 보잖아요.
어. 그쵸, 되겠다고? 음. 아, 그쵸. 손해 안 보죠.
예, 중고차는 손해 안 보시는 게 좋죠.
이미 뭐 손해란 게 없어.
예.
맞아요. 아.
그만큼 금액이 굉장히 매력, 이제 매력이 있다. 예, 팔백사십만 원짜리 케이 파이브였습니다.
음. 맞습니다. 팔백사십만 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 이제 운전 연습할 친구가 좀 필요했거든요. 근데 그 정도인데 천만 원이 넘어버리면 내 전재산 다 털어가지고 쓰는 거기 때문에 사실 손세 눈물이 좀 난단 말이죠.
그쵸, 그쵸. 막 이제 주차하다가 어디 박을 수도 있는 거고, 애 끌고.
어, 그, 그리고 나중에 팔 때도 이 친구가 인기 없는 친구인데 내가 억지로 사가지고 나도 팔 때도 힘들고, 이 친구는 나가면 다 타요.
<laughs> 그쵸.
사람도 호불호가 없어요. 이래야 나중에 팔 때도 유리하다는 이 말씀이에요.
무조건 나가요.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손해가 없다는 거예요. 이 얘 친구, 얘, 얘는, 얘는.
손해 안 봐요. 예.
팔백사십만 원. 내릴까요?
내릴까요?
어, 내립시다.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시동을 끌 때도 돌리는 거 없이 버튼으로 콕. 좋았습니다.
<laughs> 진짜 하나도 연식 안 느껴지는. 그렇죠? 주행거리도 마음에 들고. 왜냐면 보통 댓글창에 저는 주행거리가 십만, 십오만 넘어도 되니까 천만 원 안 되는 걸로 보여주세요. 뭐 물론 그 이야기도 좋긴 합니다만, 그런 걸로 지금 주행거리 지금 가격이 팔백사십만 원, 천만 원, 구백도 안 되는 건데 주행거리는 또 십만도 안 돼, 이 친구는.
팔백사십만 원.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가장 중요한 건요. 오늘 어, 어제 한 분 전화 오시고 오늘 전화 오시긴 했습니다만, 만약에 난 이 차량이 진짜 한번 내가 한번 보고 싶다, 정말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우리 매니저님 상담 번호 있잖아요. 저 번호로, 그쵸, 전화 주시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고, 일단은 이름이라도 이력을 남겨두시게 되면 스타벅스 두 잔 가게 저희 주유상품권까지 최대 십오만 원권 뽑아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죠. 네. 그리고 전화만 주셔도 일단 오만 원 버는 겁니다.
그쵸?
네, 일단 오만 원만 이득 보셔도 요 차 기름 절반 이상 넣어요.
어, 오만 꽝이 없어요. 어. 아, 그러니까, <laughs> 그치.
<laughs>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요.
자, 그렇죠.
네.
자, 일단은 오늘의 바팔차 인기가 가장 많은 차량 한번 받고.
네.